네, 아 오늘 아침에 왔어요. 그 상훈이 형 연락.
One more time.
One more time.
나 앞에 좀 나오고.
자, 이천 피트.
이천 피트
못 피하겠다.
물가 쪽으로 이동합니다. 그리고 조정줄을 잡고 가슴띠를 제거합니다. 알에스에이를 제거합니다. 헬멧 제거.
자, 백 피트.
백 피트 다리 모으고 그 다음에 쉘에프 하나.
높이. 하나. 아니, 어.
아, 하나.
긴장하셨어.
머리 들어가시면.
예.
하나.
다시 하나, 둘.
둘.